장자 잡편 31 어부 3 객왈이라. 동류 상종하고 동성 상응이 고 천지리야라. 오 청석 오지 소유하고 이경 자지 소이라. 자지 소이자는 인사야라. 천자 제후 대부 서인은 차사자 자정이 치지미야이고 사자리위면 이난 막대언이라. 관치 기직하고 인우 기사하면 내무 소릉이라. 고 전황 실로하며 의식 부족하고 징부 불속하며 처첩 불화하고 장소 무선은 서인지 우야라. 능불승 임하여 관사 불치하고 행불청백하며 군하 황태하여 공미 불유하고 장록부지는 대부지 우야라. 정무 충신하고 국가 혼란하며 공기 불교하여 공직 불미하고 춘추 후륜하며 불순 천자는 제후지 우야라. 음양 불화하고 한서 불시하여 이상 서물하고 제후 포란하여 천상 양벌하여 이잔 민인하며 예약 부절하고 재용 궁괴하며 인륜 불칙하고 백성 음란은 천자 유사지 우야라. 금자는 기상무 군우 유사 지세하고 이하 무 대신 직사 직관이언을 이천식 예약하고 선 인륜하여 이화 재민하니 불태 다사호와. 어부가 말했다. 같은 종류끼리 서로 따르고 같은 소리끼리 서로 호응하는 것이 진실로 하늘의 이치입니다. 나는 내가 지닌 것을 놔두고 그대가 하는 일을 다뤄보겠소. 그대가 하는 일은 사람의 일이요. 천자, 제후, 대부, 서인이라는 이 네 부류가 스스로 스스로를 바르게 하는 것이 다스림 가운데 아름다운 것이고, 네 부류가 자기 자리를 벗어나면 어지러움이 이보다 더 큰 것이 없습니다.
관리들이 자기의 직무를 다루고 사람들이 자기의 일을 근심하면 서로 침범하는 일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전답이 황폐해지고 집이 부서지며 입고 먹는 것이 부족하고 세금을 걷는 것이 이어지지 않으며 아내와 첩이 화목하지 못하고 어른과 아이가 차례가 없는 것은 서민의 근심입니다. 능력이 업무를 감당하지 못하여 관청의 일이 다스려지지 않고 행실이 결백하지 못하며 아랫사람이 거칠고 게을러져 공적의 훌륭함이 있지 않고 작위나 녹봉이 유지되지 못하는 것은 대부의 근심입니다. 조정에는 충신이 없고 나라는 혼란하며 공인의 기술이 정교하지 못하여 곡물이 훌륭하지 못하고 봄가을의 조회에는 순서에서 뒤처지며 천자에게 순종하지 않으면 제후의 근심입니다. 음과 양이 고르지 못하고 추위와 더위가 때에 맞지 않아 만물을 해치고 제후들은 사납고 어지러워 제멋대로 서로 침범하고 싸워서 백성들을 해치며 예약이 절도에 맞지 않고 재정은 궁핍해지며 인륜이 갖춰지지 않고 백성들이 음란하고 어지러운 것은 천자의 근심입니다. 지금 그대는 위로는 군의 권세도 없고 아래로는 대신으로서 맡은 관직도 없으면서 제멋대로 예약을 꾸미고 인륜을 바로잡아 백성들을 교화시키려고 하니 지나치게 일이 많은 것이 아니겠소. 어부 4. 차인유 팔자하고 사유 사환하니 불가불찰야라. 비기사이 사지를 위지총하고 막지고의 진지를 위진영하며 희의 도원을 위지첨하고 불택 시비이연을 위지유하며 호원인지악을 위지참하고 석교리친을 위지적하며 칭의 사위하여 입해 악인을 위지특하고 불택 선부하여 양용협적하여 투발기소욕을 위지험이라. 차 팔자자는 외의 란인하고 내의 상신하니 군자 불우하고 명군 불신이라. 소위 사환자는 호경대사하고 변경 역상하여 이괴 공명을 위지도하고 전지천사하여 친임자용을 위지탐하며 경과 불경하고 문간유심을 위지흔하고 인동어기즉 가하고 부동어기면 수선불선을 위지긍하니 차사환야라. 능거 팔자하고 무행사환이면 이시가교이라. 또 사람에게는 8가지 허물이 있고 일에는 4가지 근심이 있으니 잘 살피지 않으면 안 됩니다. 제가 자기 일이 아닌데 그것을 일삼는 것을 도맡음 즉 총이라 하고 신경 쓰는 이도 없는데 말을 꺼내는 것을 말재주라고 하며 상대의 뜻에 맞추어 말하는 것을 아첨이라 하고 옳고 그름을 가리지 않고 말하는 것을 아부라고 하며 남의 잘못을 말하기 좋아하는 것을 참소라 하고 교제를 끊어놓고 친한 사이를 갈라놓는 것을 해침이라 하며 칭찬하는 것이 거짓되어 남을 망치는 것을 사악함이라 하고 좋고 나쁨을 가리지 않은 채 양쪽을 받아들이고 말로 맞추어 자신이 바라는 것을 몰래 취하는 것을 음흉함이라고 합니다. 이 8가지 허물은 밖으로는 남을 어지럽게 하고 안으로는 자신을 해치니 군자는 벗으로 삼지 않고 명철한 군주는 신하로 삼지 않습니다. 이른바 4가지 근심이라는 것은 큰일 하기를 좋아하고 고친 것을 변화시키고 정상적인 것을 바꾸어 공명을 내세우는 것을 외람됨이라 하고 지혜를 믿고 일을 마음대로 하여 남을 침범하여 제멋대로 하는 것을 탐욕이라 하며 잘못을 알고도 고치지 않고 충고를 듣고도 더욱 심해지는 것을 폐려구줌이라 하고 남이 자기와 의견을 같이 하면 옳다 하고 자기와 의견을 달리하면 아무리 좋아도 좋게 여기지 않는 것을 자만이라고 하니 이것이 4가지 근심입니다. 8가지 허물을 없앨 수 있고 4가지 근심을 행하지 않으면 비로소 가르칠만 합니다.